일교차가 심해지면서 기침이나 목이 아프다고 병원에 오시는 분들이 많아졌습니다. 이런 경우에 약을 복용하는 건 당연하지만 빨리 기운이 나고 싶다, 기력을 내고 싶다 할 때 맞을 수 있는 수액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셀더영의원 정서영 원장입니다. 감기나 열이 오르는 경우에는 내 몸의 대사가 항진이 돼서 에너지 소모가 되게 많다고 생각할 수 있거든요. 그런 상황에서 보조적으로 맞을 수 있는 거는 비타민 수액입니다. 다양한 비타민과 미네랄을 공급을 해주게 되면 세포들이 에너지 활성화가 되기 때문에 기력 회복에 도움이 되기도 하고, 셀더영 수액으로 가래 같은 거를 좀 삭혀준다든지 목의 점막, 호흡기 점막을 조금 회복시켜줄 수 있는 라이넥, 글루타치온, 아연 이런 것들을 포함해서 맞으면 훨씬 더 빨리 좋아지기도 합니다. 또한 가을철이 되면 명절과 함께 술 약속이 빈번해진다는 분들도 계시는데요. 술을 마시게 됐다 그러면 간에게도 회복할 수 있는 여건들을 만들어주는 게 좋겠죠. 백옥주사, 라이넥 이런 것들을 맞아주면 좋고, 마늘주사, 감초주사 같은 것들도 간의 회복을 위해서 많이 맞는 편이죠. 그리고 최근에는 코로나 바이러스나 독감 바이러스가 많이 돌게 되는데요. 그런 경우에는 체내의 면역이 떨어지는 경우가 많고, 그때는 싸이모신 알파 같은 주사를 맞아주면 효과가 좋습니다. 내 체내의 엔케이세포들이나 방어를 할 수 있는 능력들을 좀 올려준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